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각종 정보 저와 함께 나눠보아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자, 마무리 됐고요. 지금 라이젠에서 공식 출시한 소프트웨어 에디션 이천이십 에디션을 틀어가지고 자체 이렇게 지피유 overclock, 그 다음에 뭐 overclock 브이램, 그 다음에 튜닝 제어는 자동, 이렇게 해서 눌러봤어요. 그래서 지피유 overclock을 그 프로그램 자동으로 실행하는 것을 한번 눌러봤고, 그 다음에 overclock 브이램도 한번 눌러봤더니 온도가 되려 떨어지고 있어요. 현재 온도 사십 도까지, 사십일 도. 예, 그 다음에 편, 뭐 팬 속도는 뭐 이렇게 뭐 나오는데, 그 다음 지피유 clock 속도도 지피유 overclock을 이걸 누르니까 이렇게 천구백오십 메가헤르츠라고 지피유 뭐 clock 속도 뭐 이런 식으로 뭐 나옵니다. 아무튼 뭐 이런 것은 자체적으로 소프트웨어를 라이젠에서 제공한 거니까 적정히 눌러보면서 게임에 맞춰가지고 뭐 튜닝을 한다거나 해서 사용하시면, 게임을 설치하시게 되면은 이제 그 게임에 맞춰서 세팅 값이 세팅 자동으로 되는 솔루션이 탑재되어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셔가지고 최상의 값을 이용해서 즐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윈도우도 지금 정품을 깔아봤는데, 구형 컴퓨터들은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까지 하고 하면 막 여섯 시간도 막 걸리고 하는데, 이거 다 세팅하는데 사십 분인가? 윈도우 폼 엄청 아무튼 좀 많은 좀 신세계를 경험한 듯한 어떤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라이젠 삼 세대 윈도우 포맷하는 시간이 한 사십 분인 정도면 풀 세팅을 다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더라고요. 어, 최신 업데이트 것까지 다 해가지고요. 이제 손님을 기다려야죠. 이제 저도 지금 자정 넘게 지금 이걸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다 강화 유리만 붙여주고, 그다음에 리모컨에 건전지 넣어서 이제 컨트롤러로 이제 색상 변하는 모습들 다양하게 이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래픽 카드는 자체적에서 열이 좀 살짝, 어? 아까 그거 해서 그런가? 살짝 열이 좀 빠진 것 같네요. 그리고 씨피유는 이렇게 만져보면 차가운 물 들어가서 따뜻한 물이 나와야 되는데 뭐 따뜻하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팬쿨러는 열심히 밀고 당기고 하니까 제네레이터가 이제 앞쪽에 있다 보니까 이쪽은 좀 살짝 좀 따뜻한 감이 좀 있어요. 하지만 냉각수통은 정말 시원해요. 예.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거 똑같이 한 대 더 만들어 가지고 한번 팔아볼까요?
예, 백이십만 원에 선착순으로 한 대. <laughs> 그리고 아무튼 수냉 커스텀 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 그 충전식 무선 마우스, 게이밍 마우스를 그 게이밍 장패드와 함께 선착순 한 열 명 안 되겠구나, 한 다섯 명 정도 어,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YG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더욱더 가격 대비 성능 좋은 수냉 커스텀의 대중화를 백만 원대에 최대한 해서 수냉 커스텀을 지속해서 앞으로 더욱더 선보이고 많은 분들에게 좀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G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YGTV 영관입니다. 예, 이제 마무리 됐고요. 이제 고객님이 물건을 이제 드디어 첫 만남을 갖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못 들어오게 했어요. 이거 저, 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려고. 자, 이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어서오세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은데? <laughs> 자, 이제 컴퓨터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전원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이건가?
네, 잠시만요. 뒤에 제가 스위치 꺼놨나 보다. 눌러보세요. 자, 이거 바뀌고, 이게 지금 강화유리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세요. 예. 자, 저기 한번 봐보세요. 어때요? 느낌이? 첫 대면.
돼요.
리모컨 잡아보세요. 리, 네, 리모컨에서 빨간색 버튼 제일 왼쪽 위에 있죠.
아, 이게 이거
예, 그걸 저 씨피유 썸, 씨피유 쪽에다 한번 갖다 대고, 가까이 대고 한번 눌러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음, 빨개져.
자, 그 다음에 초록색. 어때요? 초록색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군청색, 파란색 눌러보세요. 파란색.
이거?
그 위에.
이거요?
예, 어때요? 파란색 바뀌었죠?
네.
이해 가요? 예, 여기상에는 이게 파란색 다 변했어요. 예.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에, 요, 요 밑에, 있, 오른쪽에 이쪽에 있는 게, 이쪽에 있는 모션 기능. 이거 누르면 빵빵빵빵 바뀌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거 두 번째 거 누르면 이제 스무스 기능. 불빛이 왔다 갔다 이렇게 쓱 쓱 이렇게 바뀐다. 그 다음에 이거 누르면 이거 뭔 기능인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것도 스무스 기능인데 약간 조금 뭔가 다른 버전으로 이제 색깔 바뀌는 믹스 버전. 아무튼 그냥 정신없이 포장마차 그 반짝반짝 거리는 거 이거. <laughs> 음, 그리고 지금 컴퓨터는 벌써 이미 켜져 있는 상태고요. 자, 이거는 이제 이거 앞에 이걸 뜯어보면은 이 안에 제너레이터가 들어있고 거기에 물탱크가 들어있어요. 아무튼 이제 이 구동을 좀 알려주면 여기 지금 수냉 펌프, 수냉 탱크, 물탱크 들어있죠. 여기에 제일 밑에 보면 모터 펌프 들어있어요. 모터 펌프에서 이 수냉의 차가운 물을 얘가 밀어줘가지고 씨피유 쪽으로 들어가요.
씨피유 들어가면 이제 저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촘촘하게 물이 지나가는 라인들이 있어요. 이 사이로 물이 쫙 스며들어 가지고 거기를 다 열을 식혀줘요. 씨피유 열을. 그러고 나서 다시 위 뜨거워진 물이 위 펌프를 타고 저쪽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 가지고 제네레이터 통으로 물이 이제 거기 안에서 물이 돌죠. 그 돌고 있을 때 여기 십이 밀리미터 팬 두 개가 그 물탱크를 식혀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식어진 물이 다시 이제 넘어와서 다시 이, 이 물탱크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물이 반복돼요. 물이 계속 반복돼서 씨피유 온도가 계속 사십오 도 정도 뜨거워지지 않게끔 계속 유지를 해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램도 이제 방열판이 알루미늄 방열판으로 양쪽에서 다 잡아주고 있고, 그 방열판 사이에는 또 써멀 패드라게 해가지고 열을 식혀주는 장치가 또, 그래서 지금 램도 듀얼, 듀얼 구성을 해서 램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씨피유도 칠 나노, 그래픽카드도 칠 나노 공법으로 이번에 출시한 제품인데, 이게 이제 아무튼 수냉 키트 모든 걸 다 포함해서 공임비까지 다 포함해가지고 한 백이십만 원 선에 어떻게든 해보자 해서 만들어진 마지막 결과물이에요. 음, 아무튼 그 다음에 파워는 이제 잘만 것이 조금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좀 하는 그런 글도 조금 보여가지고, 그냥 내가 한 이십 년 거래하고 있는 업체에 칠백 와트급으로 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걸 다 호환할 수 있는 칠백 와트급으로 더 했고, 그 다음에 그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드는 이제 중소기업 제품하고 저렴한 걸 우리가 견적서를 봤는데 삼성 걸로 넣었어요. 더 좋은 걸로 넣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사용 후기는 이제 유튜브 올라가면 댓글로에다가 배틀그라운드를 울트라 옵션 모든 거 다 울트라 옵션으로 하고 한번 해갖고 도전해보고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후기 좀 올려줘요. 음. 물건 받아본 소감 어때요?
아, 이, 이쁜 것 같아.
<laughs> 예, 화려하게 좀 만들어 놨고요. 일단 뭐 이렇게 출하해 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 아, 사은품. 예, 말하지 않았던 사은품들이 또 존재하죠. 이건 이제 집에 가서 비닐이요. 비닐로는 이제 기스날지 모르니까 강화유리니까 기스는 안 나는데 이왕이면 뜻하니까 집에 가서 이제 뜯어서 쓰시면 되고, 리모컨은 호주머니 잘 넣어서 가져가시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수냉 커스텀 튜닝 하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만 있는 거 소진될 때까지는, 이게 지금 게이밍 마우스인데 무선으로, 무선 게이밍 마우스예요. 무선 게이밍 마우스인데 이게 건전지가 안 들어가요. 건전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보면 이것도 알지비 타입으로 같이 색상 바뀌는 거야. 보이시죠? 음. 그 다음에 화, 화, 그, 화, 그 화면 해상도 디피아이 변경할 때 이게 디피아이 버튼, 그 다음에 앞 단계, 뒤 단계, 그 다음에 마우스 휠, 그 다음에 킵, 그 다음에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얘는 충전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충전하느냐, 핸드폰 충전 포트처럼 여기 보면은 마이크로 오 핀 포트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오픈 포트 보여요? 핸드폰 충전 포트예요.
네.
이거 충전해서 쓰는 거예요. 건전지 안 들어가요. 평생. 예, 평생 건전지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마우스고, 유에스비 포트에다 연결해서 핸드폰 충전하듯이 충전하시면 돼요. 이렇게. 예. 예, 아마 지금 무선 마우스인데 충전까지 되는 버전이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싼 게 한 이만 얼마대부터 시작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요. 이건 선물로 드리고, 그 다음에 게임을 한다는데 마우스 장패드 선물 이렇게 여기까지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아, 맞아. 서비스 만족도 상중하.
상.
<laughs> 아, 대놓고 물어보고 좀 그렇다. 나중에 유튜브 <laughs> 댓글로 개인적으로 올려놓은 거 욕 올라오면 제가 삭제해버릴 거고. <laughs> 내 맘이지 뭐. <laughs> 자, 수냉 커스텀 백이십만 원의 배틀그라운드 울트라 옵션 도전기, 이제 실제 사용자가 써보고 댓글을 남겨주실 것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출고하겠습니다. YGTV 구독과 좋아요 클릭클릭. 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각종 정보 저와 함께 나눠보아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